만렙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코인 투자를 지향하는 코인 만렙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시바이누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오랜 만렙이 분들이라면 잘 아시겠지만 코인만랩 채널은 자막을 입히는 정규 영상에는 누군가의 예측 혹은 소문 등은 웬만하면 다루지 않고 확인된 팩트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문이나 전문가들의 예측 등등의 소식은 라이브 방송을 통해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하지만 오늘은 소문의 영역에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확률이 적지 않다고 판단되기도 하고 해외 정보를 정리하는 유튜버들도 앞다퉈 동일 주제를 이야기하고 있어서 해외 유튜버의 내용과 제가 추가로 확인한 소식들을 정리해보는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코인만랩 채널을 운영하는데 매우 큰 도움이 되므로 여러분은 좋아요 한번 똑깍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정확한 표현은 시바이누 토큰이지만 통상적인 표현인 시바코인 혹은 시바이누 코인이라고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시바이누는 엔에프티 관련해서도 매일 소식이 나오고 있지만 이번 영상은 로빈후드와 밈코인에 대한 부분만 다뤄볼까 해요. 시바이누는 현재 영 점 영영영영이칠 달러 약 영 점 영삼 원 정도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불과 일주일 만에 삼백 퍼센트 이상이 오르는 매우 가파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시바이누 토큰이 로빈후드에 상장될 거라는 소문이 매우 파다한 상황입니다. 로빈후드는 미국에서 사용할 수 있는 주식 거래는 물론 암호화폐 거래도 쉽게 할 수 있는 거래소죠. 수수료가 무료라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 거래소를 이용하고 있고 로빈후드에 상장된다는 소식이 들려오면 어김없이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줄 만큼 인지도가 대단한 곳입니다. 굳이 비교하자면 우리나라의 경우 업비트의 암호화폐가 상장되는 것보다도 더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역시 도지코인처럼 밈코인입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개개인의 활동이 매우 크다 할 수 있는데요. 트위터에서 트렌드가 되기 위해서는 분당 천오백 개 이상의 관련 트윗이 필요한데 시바이누는 요즘 항상 트렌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해시태그를 로빈후드 list SHIB, 다시 말해 로빈후드는 시바를 상장시켜라 라는 걸 트렌드화하고 있다는 것이죠. 로빈후드 입장에서는 도지코인을 통해 밈코인의 엄청난 화력을 이미 경험해봤기 때문에 시바이누 또한 충분한 먹거리가 될 것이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 것이고, 로빈후드가 지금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밈 문화를 활용해서 공매도 뚝배기를 깨버린 사건이기 때문에 이러한 분위기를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제가 참고한 여러 해외 유튜버들은 로빈후드가 몇 주 내로, 다시 말해 시월 내로 시바이누가 로빈후드에 등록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더라고요. 그 여러 가지 확신의 이유 중 하나가 제가 설명드렸던 내용이고, 또 하나는 내부적으로 이미 시바이누 코인을 등록해 놨다는 증거가 있다고 하는데, 물론 그 증거를 명확히 대지는 못하더라고요. 대신 시바이누를 로빈후드에 등록하자는 청원 링크를 걸어 두었는데, 그건 말 그대로 청원일 뿐이라서 시월 내 로빈후드에 상장되는 건 유튜버의 bluffing일 확률도 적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시바이누가 다른 거래소에 상장되었을 때 가격은 어땠을까요? 지난번에 코인베이스 프로에 상장되었을 때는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고, 바로 다음 주에 코인베이스에 상장되었을 때는 역시 하루 만에 사십 퍼센트 이상 폭등했습니다. 다시 말해 코인베이스에 상장된 것만으로 육십팔 퍼센트 이상 상승이 되었다는 것이죠. 시바이누 코인은 더 이상 사라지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할 필요가 없는 코인으로 이미 성장을 한 상태고, 로빈후드 상장뿐만 아니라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 등에 상장이 된다면 그 또한 큰 호재가 될 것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꽤 매력적인 상태라고 해석해도 될 듯 합니다. 얼마 전인 시월 칠일부터는 유럽 거래소인 화이트빗에서도 시바이누 코인을 거래할 수 있게 되는 등 시바이누는 요즘 꽤나 공격적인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죠. 시바이누는 영 점 영일 달러, 십 원이 되기 전까지 계속 시바이누를 소각할 것이라고 밝혔는데, 지금 시바 시바 가격이 영 점 영삼 원 정도니까 지금 가격에서 삼백 배 이상 오르기 전까지는 꾸준히 소각을 할 예정이라는 것이라서 장기적인 시각으로도 나쁘지 않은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시바이누는 현재 국내에서는 매수할 수가 없고 대표적으로 바이낸스 거래소 등을 통해 거래가 가능한데, 바이낸스를 통해 매수하는 방법과 시바이누 이자를 받는 방법 등은 영상 더보기란에 지난 영상을 링크에 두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쉬바 쉬바가 빨리 로빈후드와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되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